박수! 네.
어느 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와서
<laughs> 좋습니다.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어쨌든 간에 에, 뭐 하나님 말씀도 좋고 뭐 누구 말씀도 좋고 다 좋지만 지금 현실은 우리나라의 당면과제가 문제예요.
음. 네. 음.
아니 하마스 봐 지금 다 죽어. 이스라엘 그 민족한테.
네.
내일에 천당 가서 할 일은 하나님 앞에 가서 지옥 간다고 하면 돼. 목숨 걸고.
음.
오늘의 이야기는 딴 게 아니라 정신 못 차리고 있는 오돈똥 가리지 못하는 이러한 혁신위원장이라는 인용한
음.
좀 이걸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인용이라는 이 사람이 외교적이란 말이에요. 더군다나 정치에 전혀 관련도 없는 의학 박사인데 연세대학 가서 강의나 잘해서 월급이나 다 처먹고 잘 살다 잘 죽으면 될 텐데 한국의 정치까지 뛰어들었다 이 말이야. 근데 이 김기현이라는 이놈이 미친놈이야. 혁신위원장을 안 쳐놨으니까. 근데 이 사람이 엊그저께 어딜 갔느냐면 저기 화천에 어디 연평도 군부대를 시작한 거예요. 군부대를 왜 가냐 이 말이야. 이 멍터리 같은 놈이. 나는 정치평론가라서 정치학 박사라고 하니까 정치학 박사이기 때문에 정치에 대한 이야기는 내가 해야 된다 이 말이야.
전화를. 음.
그리고 난 또 혁신, 저 현실주의자야.
잘했어. 음.
뭐 내일이 어떻고 모레가 어떻고 뒤집으면 어떻고 싸우면 어떻고 하나님 어떻고 하는 이야기는 모르고
팔십 세신데 정년 팔십 세.
오, 정정하시네.
나는 오늘의 현실을 얘기하는 거야.
좋습니다.
당장 김정은이가 지금 쐈잖아. 쐈잖아. 어? 인공위성 쐈죠?
음.
근데 언제 쏜지도 모르잖아.
이해하시고요.
언제 쏜지도 모르잖아.
음.
쏘고 나서 이북 방송에서 이렇게 쐈다 그러니 그때서 아 그랬었구나. 뭐, 뭐 원천인가 뭐 원산인가 어디서 했다. 어느 날 갑자기 김정은이가 꽝 해가지고 서울 한복판에 원자폭탄 하나 떨어뜨리면 어떡하는 거야? 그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북에 있는 사람이 김정은이나 김일성이나 김정은이가 나타날 때 막 눈물을 막 흘리고 박수를 치고 아우성을 쳐요. 근데 왜, 왜 그랬다고 생각하세요?
왜 그랬다고 생각하시냐고.
글쎄요.
말씀 한번 해보시오.
잘 안 들려요.
이북,
아,
예.
이북이라는 북한이라는 그 조그마한 나라가 미국과 싸워서 이겼다 이 말이야.
음,
그렇게 매체에 성공하잖아.
음.
세뇌 공작을 그렇게 시키는 거야. 그래서 이북 방송에서 그냥 그렇게 막 북한의 김정은이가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가 미국 같은 그 큰 나라가 싸워서 이겼다 이게야. 육이오 때 이겼잖아. 이때는.
이게, 이겼지.
미국이 물러났으니까 삼팔선에 정정선에 시장일동을 맞아가지고 삼팔선까지 그어졌잖아.
예, 예. 네.
물론 중국의 개입도 있었지만 중국도 그냥 개입해? 저희들이 이해타산 관계에서 이 한국을 빼앗기면요. 영해가 일본이 이렇게 있잖아. 여기 이제 제주도가 있는데
음,
여기를 일본, 한국, 유엔 그 뭡니까 대대적인 군함 유엔군이 여기 출입을 못해.
음.
이걸 빼앗기고 나면. 그러니까 중국에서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개입을 하게 된 거예요. 중국에서 개입하고 싶어 그 많은 사람을 죽여가면서.
네.
그래 이놈들 중국에서 개입할 때는 그냥 개입한 게 아니야. 무기도 안 들고 따발총 앞에 몇 놈 한 열댓 명 중에서 십오 대 일 정도로 총을 들고 깽맹이 치고 쿵짝쿵짝쿵짝 그러면서 막 일천만 명이 막 뒤 몰려오니
음. 중국에서, 중국에서 막 내려왔잖아요.
어 인해전술로 하니까 끔짝을 못한 거야.
그렇죠.
그냥 인해전술 들어오니까 쿵짝쿵짝쿵짝쿵짝 이게 저기서 그냥 오는 소리가 들려. 근데 여기서 그 당시에는 뭐 엠원 엘엠이지?
음,
쏘는 거. 근데 그건 여기 걔들은 따발총을 갖고 있단 말이지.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 간다. 우리가 쿵닥쿵닥 쿵닥 쿵닥 그냥 막 깽깽이 뜯으면서 앞에 막 가니까 내가 가니 너희들 싸움하지 말고 빨리 도망가라 이거야.
음, 음, 음,
중국은 중국 애들이 이런 좀 그렇게 쓴 거야. 막 북치고 장구치고 깽가리치고 막 쿵닥쿵닥 쿵닥 그러면서 막 뒤로 그냥 들어오니까 어 저기 까마득하게 오늘 밀려오거든.
음,
그렇게 도망가지 않으려 않을 수가 있어. 저렇게 싸, 다 싸지게도 그냥 그냥 막 오는데.
음.
예, 거기에서 이북의 북한 국민들이 감탄을 해가지고 눈물을 흘리는 거야. 그래놓고 이제 그걸 매체에서, 북한 매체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우리 어버이스러운 김일성께서
이 물 뜨거워요. 좀 뜨, 뜨거운 물에 좀 드세요.
어, 감사합니다. 예, 어.
예, 이북놈을 미국놈을 물리치고 세계의 이내 그 유엔군을 물리, 물리쳤다 이게야 봐. 그렇게 세계대 공격을 시키는 거야. 마이크에서 저, 저, 이, 저, 세뇌 공작을 그렇게 시키는 거야.
물 뜨거워요. 좀 천천히 드세요.
그리고 그냥 어려서 자라서 이제 세 살 먹은 애들부터 막, 아이, 어버이성 김일성이가 막 세계에 뭐 메가더라서 모가지를 비틀고 막 이러면서 선전하니까 미국의 노인네들이 하는 얘기가 방송에서 하는 말이가 양코놈의 새끼들이 코 큰 놈들이 그냥 막, 예? 어, 우리 인민군을 막 때려 죽이려고 그러는데 김일성 신랑이 막 물리쳤다.
음.
이렇게 매체를 막 선전하니까 거기가 꼼짝을 못하는 거지.
물 좀 드릴까요? 물. 어, 음, 그거 앉으세요.
그 이제 거기까지 이제 됐어. 그래서 인요한이라는 사람이 북한군 개입까지 포함해서 이, 이 북한 해리를 예, 예, 넘나들지 못하니까 여기에 사람들이 들어갈 수 있게끔 미국에서 북한에서 이제 중국에서 아니 지금 강의하는데 뭐 하시는 겁니까?
집에서.
아, 알아서 예, 드릴게요. 예. 조금 아, 조금 이제 알아서 좀
아니 그 이따 하면 될 거 아니야? 내가 뭐 한 번 움직이겠어?
죄송해요.
천천히.
제가 가야 돼가지고 그러신 거예요.
<laughs> 예,
예.
아니, 갈 때가 됐으니까 내가 한
예,
맞아요,
건데,
예, 좀
맞아요.
그래
안 그래도.
이해하세요.
인요한이라는 사람.
아니, 갈 때가 됐으니까 좀 마지막 주고, 알아서, 예, 갖고 가라고 그런 거.
아, 예, 이해, 이해하세요.
난 당신 강의를 다 들었어 앉아가지고.
아, 알아서 하세요. 조금 더 천천히 하세요. 예, 예.
참, 뭐, 어디서 하려고 그러네, 이거.
사람이 그러면 되나?
<laughs> 참.
좀 이해하시고.
예의라는 게 있어야지. 사람 강의하는데 뭐 나눠주면서 이야기를 하면 어떡하라는 거야.
알았어요. 저 하세요.
아, 하세요, 얼른.
음. 자, 자 하세요. 촬영되고 있으니까 하세요.
한번 김이 푹 빠지면
아예 이해하시고.
그 혁신위원회라는 이야기가 원, 원희룡이 룡이가 대단한 사람이야.
원희룡.
이재명이가 어디를 나오든 좋다.
음.
난 이재명을 따라가겠다. 이재명이를 때려잡는 게 내 목적이다.
음.
난 험지로 가겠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인요한이를 제일 존경하는 사람이고 눈물이 날 정도로 존경하고 싶다 이거야.
음.
왜? 아니 지금 정, 장, 장, 누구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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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선 의원이라고 하는 자랑하는 사람들은 오선.
음.
오선이면 대단한 거요.
음.
오선 의원이 자랑하면서 땅땅 그리고 얘기하길래 내가 인터넷에 띄었어.
음.
안방 퉁수만 불어가지고 딴딴딴딴 해봤자 너가 기울 듣기가 좋은 것이지 밖에 사람이 아니냐 이게야.
음.
그러니까 오선 의원이라고 하는 놈들을 전부 험지로 서울로 보내라 이게. 서울로. 서울 이십오 개 구청에 다 보내라 이게.
그럼 다 떨어지지. 그러면 서울이 언젠데 이게 다 떨어져 그러면은.
서울이 이십오 개 구청이거든. 거기에서 전라도, 경상도, 뭐 대구, 부산 뭐 어쩌고 하는 것이 이 삼선 이상 한 놈들은 전부 서울로 올려보내는 거야.
음. 음.
그래서 김기현이 이 사람이 좀 똑똑한 사람 같으면 지가 임명했잖아, 인요한이를.
음.
지가 혁신위원장 임명했으면 지가 지원을 들어야지.
음.
윤석열이가 임명한 거 아니잖아.
음.
김기현이 지가 임명한 거야, 인요한이를 혁신위원장으로. 그럼 혁신위원장이 인요한이가 딱 이 머리가 좋은 거야. 이 미국 놈이라 하더라도. 근데 미국 사람들이 지가 뭘 알아. 아무리 안다 해봐도 나만큼 몰라. 왜 모르냐?
예.
뭘 아냐 이게. 내가 이제 택시 운전했잖아.
음.
그래서 택시를 딱 타가지고 운전, 운, 운, 운전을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두 사람이 탔어.
택시 운전 오래 한 분이에요. 택시 운전.
남녀가.
음.
한 사람은 영국 놈이고 한 사람은 그 부인인가 봐. 근데 이 사람이 그 장기를 잘 든다고 그래.
음.
장기를 미국말로 뭐라고 그래요? 뭐, 뭐 장기라고 하던데.
체스, 체스, 체스 장기. 잘 안 들려?
그래서 장기를 든다고 그래서 내가 좀 장기를 들지 않은데 언제 한번 나 겨뤄보자.
음.
그랬더니 이 사람이 당신 직업이 뭐냐? 내가 그러니까 연세대학교 교수다. 이게 연세대학교.
아, 교수래. 어.
연대. 연세대학교 교수인데
음.
역사학을 가르친다 이거야.
음. 역사.
그러니까 그 즉식을 해서 당신이 뭘 하냐 이게. 대한민국에 대해서 민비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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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살해당하고 하는 것 정도는 다 안, 세계인들이 다 안다.
음. 음.
너만 아는 게 아니다. 근데 연대에 있는 연대라고 하는 이 연대, 연, 연세대학이라고 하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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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학교가 참말로 어리석고 멍텅구리 같은 놈들만 모여있어.
학교 좋은 학교 그거. 그거 아닌데.
아니 인기를 전제해서 외국인을 역사학을 가르친다면 한국의 역사학을 왜 외국놈을 가르치냐 이 말이야.
어.
그래서 아무리 인요한이가 안다 하더라도 나만큼 모른다 이 말이야. 한국의 역사에 대해서.
음.
그런데 김기현이가 인요한의 말을 듣지 않고 나는 뭐 울산인데, 이 사람이 원래 울산이거든.
음. 울산 사람이요, 김기현이.
울산인데 대구 어쩌고 그냥 엄눌리 페어플레이 하면서 이제
음.
마감을 치는 거야.
내가 이 사람이 김기현이가 제일 앞장서서 때는 이때다, 나 종로다 하고 튀어 올라와야 돼.
음. 음.
그래야 다른 놈이 꿈쩍 못해.
음.
지금 누가 장, 장세, 장 누구가 뭐 이탈했잖아. 아니, 탈당까지 해버렸잖아. 오선 의원이 울산, 울산에 있는 놈이.
음.
그놈이 어찌하다가 못 나가고, 그래?
음.
그럼 이십오 개 서울에 오는 됐다고 그러는데, 그래, 나는 뭐 서대문이다, 난 동대문이다 해가지고 자기 자택, 자기 안방에서 오선을 했다.
음. 음.
그럼 지금 저에 대한 꿈을 한번 펼쳐보는 거야. 밖에 나가서 장렬한 죽음을 한번 하는 거야.
음.
계백 모양으로 질줄 뻔히 알면서 김유신 장군하고 싸우다가 질 건 뻔히 아니까 자기 가족들 다 죽이고 어린 딸 다, 다 죽였다.
<laughs> 개백만. 음.
이걸 역사에서 가장 위대한 장군이라고 그러잖아. 계백 장군을.
음.
나는 제일 멍텅구리 같은 놈이다 이게.
누가?
싸워서 이겨가지고 돌아와서 널 보호하겠다 하고 가족들을 안심시켜야지.
음.
내가 나가서 죽으니까 너희들 다 죽여버리겠다. 다 죽여버리고 저 나갔다. 이길 수가 있어 지가?
음. 음.
어르신 죄송한데 말씀권 죄송합니다 어르신.
그러면 같이 가야 돼요?
제가 네네 예.
응, 같이 가요.
그럼 조금만 자기소개 조금만 좀 하고.
예, 저요?
응, 가, 가요.
아, 잠깐만.
아 그래도 강의를 하시는데 끊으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laughs> 한,
아,
다음에 또 올 거예요.
인요한이 같은 사람이
한 십 분만 기다리세요.
아니,
조금 기다려주세요. 자기소개 좀 하고.
직장 가야 돼. 어르신 죄송해요. 제가
조금만, 예, 김민희 지금 조금 따, 지금 조금 따 가요.
혁신위원장 있을 때
같이.
직장 직장
아, 그 직장 조금만 기다려 계시라고.
원희룡이가 고맙다고 얘기하고 있는 그 자체가
자, 그럼 다음 뵙게 먼저 조금 따 가, 가도록 할게요. 조금 더, 조금 더 소개 좀 하고 해야겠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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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소개 안 해도 돼요.
예. 자, 가신나요? 조금만 계세요.
곧 끝난 게.
예, 곧 끝나니까.
여하튼 인요한이 말하고 김기현이 얘기만 나가면 되니까 뭐 됐어 어째 됐는데, 김기현이가 인요한이를 존경해야 돼.
음. 예. 예.
왜냐면 지가 임명했으니까.
음. 네.
나이가 같아. 오십육 세인가?
음.
생일은 지가 빠르다 이게요.
음.
그런데 같은데 같은 동갑내기다 이게요.
음. 음.
그런데 지가 친구라고 그래서 임명시킨 거야 지금.
네.
근데 인요한이가 얼마나 끈질기게 지랄을 했으면 김기현이가 매달려가지고 윤석열이하고 뭐 거의 우리의 저 정치권에 있는 사람들을 다 만났어.
음. 음.
전화하고. 근데 그 많은 놈들 전화하고 지랄하는데, 저 혁신위원장이라는 놈이 유명한 놈, 잘난 놈, 똑똑한 놈, 긁어 모은 놈, 많이 당선된 놈, 뭐 유명하게 떠오르는 놈, 이정, 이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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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석준인가?
음.
이석준인가? 뭐, 어?
이준석이.
이준석이, 이준석이나, 안, 뭐, 안철수나, 무슨 뭐, 뭐, 홍준표나, 유명한 놈만 쫓아가는 거야.
이준석. 음. 음. 네.
아, 나 같은 놈한테 한번 전화 한번 해서 만나라고 해.
아, 그 만나야 돼.
그럼 똑바로 가르쳐줄게, 대한민국에 대해서.
어. 그렇지. 예.
가장 어리석고 비겁한 놈들이 이 두 놈이야.
네.
그러니까 미리 지금 질 줄 알고 뻘뻘 쩔쩔매면서 나타나질 못해.
음. 음.
서울에.
음.
왜냐면 서울은 들어가면 사지다 이게야.
그렇지. 네.
사지는 전라도 사람이 들어오면 사지가 아니고 뭐 경상도 놈만 들어오면 사지야?
네. 한 십 분에 가요.
아니, 금방 가야 될 것 같아요. 직장 때문에 다섯 시까지 가야 돼가지고 늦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래. 음. 그래, 그래. 알았어요. 예.
다음에 또
그래서 사지가 됐든
다음 또 봬요. 예.
먼저 갈게요.
음.
어디가 됐든 간에
그래, 그래. 예. 그래, 고맙습니다.
목사님, 아, 네, 안녕.
예, 예, 예. 안녕히 가세요. 다음 주에 연락 드릴게요. 예, 예, 예. 자, 음,
죽어버리면 된다 이거야. 가서. 그래가지고 서울로 서울로 오라 이거야. 왜냐면 저 원희룡이가 이재명이 만 이재명이 만든다고 그러죠?
음.
이 이준석이는
경상도 간다. 대구 간다.
이준석이는 누가 맞냐? 이게 안철수가 만든다고 그러더라고.
어,
나가서 이 또라이 새끼가 좀 어린아이가 좀 철도 안 들은 놈이 밖에 나가서 뭉친다 뭉친다 그랬을 때 신당을 만든다 그래.
음.
신당에 사람 따라갈 놈도 없어.
안 돼, 안 돼, 안 돼. 못 가, 안 가.
안 돼.
음,
내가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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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청 저 청구하건데
음.
지 당을 버리고 나가서 더군다나 대통령한테 도전한다?
안 돼.
그리고 이 인요한이라는 이 사람이 대통령한테 반기를 들은 놈만 쫓아다니는 거야.
힘들어. 음,
내가 더 잘났으니까 윤석열이보다는 내가 더 잘났다 이거야.
음, 음,
그러니까 나를 찾아와라 했는데 찾아가니까 내가 뭐 뒤통수 또 맞을 일이냐? 그러니까 안 만나준 거야.
음,
그러니까 인요한이가 이준석이를 찾아간 첫 번에 제일 처음에 찾아간 놈이 이준석이야.
음,
거기서 보직에 홀딩 당했지? 근처도 못하게.
음,
미스터 뭐 스템인가 뭐 뭐 뭐 뭔가 하고. 아니 이준석이가 영어를 몰라서 영어를 썼겠어?
음,
충분한 실력을 갖고 있는 이준석이가 영어로만 해도 될 일을 이준석이가 미스터 누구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
이준석이 저 엠아이티 저 공부했는데 미국 가서 했는데. 음.
그래서 영어로 얘기했느냐고 사방에서 이제 언론 그 기자놈들이 뭐 별이 별말을 다 쓰, 갖다가 붙여놓더라고.
음. 음.
참 한심한 새끼들이야. 아니 윤석열이는 대통령이야.
음.
일단은 국민이 인정한 대통령.
음.
그럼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도록 내버려 둬야지.
예.
끝까지 망치, 저, 도와줘야지. 대통령이 할 수 있는 일을 못하게 도정하차 시키고 이 나라가 탄핵에 들어, 대해서 연속적으로 또 물러나?
음.
박근혜 물러났지? 그러면 이 나라가 어디로 가겠어?
윤석열 또 탄핵 마, 말이 나오잖아 또.
누가 뭐라 해도 임기는 채워야지.
음.
임기를 오 년 임기를 채우고 물러나는 꼴을 모습을 우리가 봐야 돼.
음. 네.
뭐 물러난 다음에 영창이 집어넣든 놨다면 그건 뒤에 문제고,
음.
지금 문재인 대통령 물러나서 뭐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성실히 자기 소신껏
음.
일을 한 사람 아니야?
음.
누군가 그 노동부 장관인가 하는 사람한테 빨갱이, 공산당 간첩 이런 소리를 들었어. 이 사람 경기도지사까지 했던 사람이잖아.
음.
그러나 자기 임기 내에 통수권자 한 사람으로서 이북에 왔다 갔다 했잖아.
음.
아, 김정은이 만났잖아.
음.
아, 삼팔선 넘나들었잖아. 그것은 통수권자인 대통령이 할 일이 없는 거예요. 나 같은 사람이 삼팔선 근처에 가겠어? 그냥 따라 쏴버리니?
음.
자기 나름대로 선심껏 일했는데 이 존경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먼 역사가 얘기할 것이지. 그리고 뭐 국가를 전복시키려고 드는 어떤 음모가 있었다 그러면 모르지만 아, 평화롭게 남북 통일을 하자 하고 대들었던 거야. 존경할 만한 사람이야. 그래 김기현이하고 이인영상이는 이, 이인영상이는 인요한이는 이 김기현이가 자기가 임명했던 사람이잖아.
네.
그럼 인요한이를 존경해야 돼.
음.
그 이 양반 말을 따라야 돼. 혁신위원장을.
음.
나라가 두려워지더라도 한번 말을 들어보자. 기왕에 임명 시작을 했으니까.
음.
그럼 혁신 인요한이가 하는 말이 있을 거잖아요. 너 종로로 나가라.
음.
그럼 예, 종로로 나가겠습니다. 하고 김기현이가 따라야 돼. 선척해야 돼.
음.
그래야 뒤에 사람들이 따라와. 꼼짝없는 이탈을 못해. 이탈하면 나가 죽어라. 이야. 다 탈당시켜버리겠다 이야.
음.
그러면 되잖아. 그래서 김기현이가 인용한 말을 듣고 오 선 이상, 삼 선 이상, 여하튼 지방에서 잘났다고 하고는 안방에서 방안 천사 물지 말고 서울로 서울로 와라.
음. 서울로 오면 다 떨어져요. 다, 다 떨어진다고.
어?
서울 오면 다 떨어져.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다 와가지고 뭉쳐서 소리 지르면 소리 지르면
다 떨어져. 예. 그래, 안 돼. 이, 이 서울은 야당이에요. 완전히 거의 다가.
소, 소리 지르면 그 혁신 저 뭐 뭐 뭐야 그 사람들이 군중 심리가 있어가지고 뭐 해가지고 여당으로 쏠린다고.
예. 아, 그렇지. 아, 이게 서울이 보통 아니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냐면 잘못한 게 뭐냐면 가진 자들끼리 얘기하니까 그렇지.
음.
나 없는 사람 중에 없는 사람 빈털털이잖아.
예.
고생 많이 했어.
음.
정치는
정치는 이창우 박사한테. <laughs> 예.
정치는 정치는
음.
책가방에 끈, 긴 끈 문제가 아니고 또한 법전에 있는 문제가 아니라
네. 음.
산전수전, 어?
공룡전까지.
거리의 길전까지
어.
생태계를 다 알아야 된다 이야.
음.
그 많은 고생을 한 그 고생한 사람들이 경험담을 가지고 해야 되는 정치야.
그렇지. 네.
뭐 윤석열이가 검찰총장에서 나왔다?
음.
그러면 자기가 검찰의 영역만 알았지 그 외에 국민들의 길을 몰라.
모르지.
웬만한 걸 갖다 올려붙이면 바라보고 그렇다 그렇다고 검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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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놓고 절대 뒷부분에 밀어내.
음. 음.
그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정치는 산전수전을 다 겪은 많은 체험에 대한 결정체다.
음.
민심에 대한 결정체다.
음.
걸어. 정치는 결국 법전이 아니고 책가방에 끈, 끈가방에 끈이 긴 게 아니고 학식이 높은 놈들만 있는 게 아니라, 자 그럼 외국에 외국에 뭐 유학 갔다 온 놈들 다 그럼 뭐 정치권에 다 들었게?
음. 음.
저 밑에 전라도에 뭐 이제 고등학교 나온 애들, 중학교 나온 애들, 고등학교 나온 노무현이도 대통령이 됐고,
그렇죠.
김대중 대통령도 먹고 산 거 나왔어.
음. 목부상고.
뭐 경희대 나왔다고 나중에 여러 가지 뭐 포물선을 그려 나왔긴 했지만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음. 음.
그래서 정치는 산전수전을 다 겪은 결과물에 대한 종합체 민심을 다 알아야 된다 이야.
음. 맞아. 맞아.
예를 들면 뭐 교도소도 갔다 왔고 나쁜 짓을 갔다 온 게 아니라 도둑질한 게 아니라 뭐 사실은 강도 뭐 그런 게 아니라 어 뭐 뭐 뭐 뭐 어쩔 수 없이 갔을 수밖에 없는 거는 교도소 안 갔다 온 놈들 있어.
옳소. 음. <laughs> 교도소 갔다 오고. 어. 어. 정치범. 정치하다가. 음. 음.
지금 교도소 삼 번, 삼 년, 사 년 다 받은 놈들 다 사면 복권을 해줬어.
아.
아, 정치적으로 이제 십 년, 이십 년 되면 다 복권했잖아.
그렇죠. 예.
아, 김무성이도 지금 대통령 탄핵한 역적 아니야?
음.
탄핵 해줬잖아.
네.
그런데 없는 놈들은 서류가 못 내. 왜냐면 불이익이 있을까 봐.
음.
그래, 없이 사람 서민들에게 일 년 이하
음.
크게 뭐 살인을 했다 뭐 했다 하는 건 안 되지만 삼 년 이하.
음.
어? 이 사람들 다 사면에 줘라 이 말이야.
음.
왜? 아, 교도소 한번 안 가는 놈 어딨어? 그때 우리가 자랄 때는, 우리가 자랄 때는 학교도 못 다녔어.
음.
왜 학교도?
음.
물론 뭐 다 늦게 다녔지만은 육이오 사건 일어나고 막 국민학교도 초등학교도 못 다니는 그런 판국에 그냥 마음에 달달달달 때려가지고 돌아다니다가 아버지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벌어먹고 사는데 집안이 좀 그냥 아버지가 부모가 있는 집은 괜찮아.
음. 음. 음.
살아가는데 어, 아버지가 없는 사람들은 전부 그냥 길거리 거지가 돼버려가지고 서산개척단이라고 알려나 모르겠네.
음. 예.
그러니까 서산개척단에 끌려간 것이 김종필이에 그 당시에 이 김춘삼?
음. 음.
거지왕 김춘삼이가 인솔해서 서산개척단에 갔다.
네.
그래서 많은 사람이 다 지금 형제복지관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가 많이 나오죠.
음.
서산개척단 많은 사람 죽었어. 삼청개혁대 많은 말, 말 많죠.
음.
그거는 최근의 일이야. 전두환 때 일이니까.
네.
그런데 삼청개혁대에 대한 이야기는 조용해.
음.
왜냐면 김종필이가 어마어마한 김종필의 얼굴과 당시에 김종필은 삼천 초목이 벌벌 떨고 날아가는 새도 떨어지는 그런 위상이었는데 김형욱 정보부장이 세대가 그렇게 위세, 위세했어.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김종필은 그 위에 군립하는 사람 아니야. 총리까지 지냈으니까.
나이 서른두 살에 혁명에 참여해서 국무총리가 됐다고 그러면 대단한 사람이에요.
이야, 그건 대단한 거야. 빨리 올라간 거야. 서른두 살. 어, 대단한 사람이야.
어.
김종필.
그래서 정치란
음,
산전수전을 다 겪은 말단 미직에 있는 없는 사람의 슬픔을 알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을 대통령이나 당혁신위원장으로 만들어 놔야 된다 이거야.
음, 음, 음. 옳소.
그렇지 않고 가진 놈 있는 놈 똑똑한 놈 잘 배우고 또 뭐 가방 끄는 놈들, 아 이준석이만 쫓아다닐 바에 뭐하러 혁신위원장을 하냐고.
음, 음, 그렇지.
가장 싫어하는 것이 윤석열이가 이준석이야.
음,
그래서 내가 합리화시키겠노라? 아 윤석열이가 합리화시키면 어쩔 수 없이 따라가겠지만 껄끄러운 사이 아니겠어 같이 있으면.
음, 음.
그래서 절대적으로 이 나라가 잘 되기 위해서는 민심을 알자.
네.
민심을 아는 사람을 정치권에 깊숙이 들여서 좌지우지 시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저 말단 미직에 있는 사람이 다 알지.
옳소. <laughs> 예, 예, 옳소. 음,
잘 배우고 똑똑하고 뭐 삼선, 사선, 오선 잘 뭐 돈 많고, 그리고 이준석이 같은 놈 몇십억 돼.
음, 네.
몇백억 된다.
아, 돈이 많아, 그 사람이?
어.
오,
아이고 뭐, 뭐 지금 국회의원하고 뭐 청와대에 있는 놈들 다 사, 오십억 다 돼.
음. 아, 그건 되더라고, 예.
누가 없는 사람의 심정을 알겠냐고.
음,
없는 사람의 심정은 소리를 못 내. 있는 사람끼리 저희끼리 야 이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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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아파트값 띄워, 띄워, 띄우고, 너 아파트 몇 채 갖고 있냐?
음, 음,
난 열 대 채 갖고 있는데, 그래 그거 지금 내려가면 안 되잖아.
음,
그래 우리 저 저 뭐 국토관리청이 누구죠?
음.
안철수 아니 뭐 누구지? 원희룡이 저가 그냥 날려버리죠.
오늘은, 음,
또 알다시피 지금 마트에 가시면 보면 알겠지만 저걸 투 플러스 원 엉터리 뭐 열 개 줄게 하나 사라 하나 사.
음, 음, 특별한.